안녕하세요. 이재현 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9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9번 보시면, 자, 5쿨롱의 전하가 비유전율 2.5인 매질 내에 있다라고 하면 전하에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수는 몇 개인가? 자, 우리 전기력선의 수 N은 입실론분의 Q개가 됩니다. 이걸 다시 쓰게 되면 입실론 제로 입실론 S분의 Q가 됩니다. 따라서 자, 입실론 제로, 입실론 S가 2.5라고 되어 있고요. Q는 5쿨롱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산해 보시면 입실론 제로분의 2개가 된다라, 그죠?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 자, 전개가 다음과 같을 때 6,2를 통과하는 전기력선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는가? 자, 전개 2는 xi 마이너스 yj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럼 전기력선 방정식은 dx분의 ex는 dy분의 2y가 됩니다. 대입을 해보시면, 자, dx분의, 자, ex는 x가 되고요. 자, dy분의, 자, 여기는 마이너스 y가 됩니다. 자, 이것을 뒤집으면 x분의 1에 dx가 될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y분의 1에 dy가 됩니다. 그쵸? 자, 양변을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적분하고 여기도 이렇게 적분을 합니다. 자, 적분하게 되면 좌항은 lnx 플러스 적분상수 c1이 될 것이고, 뒤에는 마이너스 lny 플러스 적분상수 c2가 되겠네요. 넘어가면 lny를 왼쪽으로 넘기면 ln x 플러스 ln y는 적분상수 어떤 c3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ln xy는 c3가 될 것이고, 여기다 exponential을 하게 되면 xy는 어떤 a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6,2에서의 전기력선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a에 x에 6, y에 2를 집어넣으면 a는 12다라는 것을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xy는 12다라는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이것을 y에 관한 식으로 쓰면 y는 x분의 12다라고 하는 전기력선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나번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21번 문제 보시면, 자, 전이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1, 0, 0에서의 공간전하 밀도를 구하라. 이것은 푸아송 방정식을 묻는 거죠. 자, V는 2 xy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y z의 제곱일 때, 자, 1, 0, 0에서의 공간전하 밀도를 구하여라. 자, 그럼 뭐 먼저 구해야 되나요? 라플라시안 V는, 자, 계산해 보면, 자, x에 대해서 이것을 두 번 미분하면 0이고, 이것을 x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2 y z의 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자, 이것을 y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4x가 되고요. 이것은 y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0이 됩니다. 플러스 z에 대해서 두 번 미분하면 이것은 0이 되고, 이것은 두 번 미분하면 2x의 제곱 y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x는 1, 0, 0을 대입을 해보시면, 자, 0, 0, 4, 0. 그러니까 얘는 4가 됩니다. 어디에서? 1, 0, 0에서. 자, 그러면 라플라시안 V는 마이너스 입실론분의 로 V가 되는데 이게 얼마란 얘기입니까? 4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공간전하 밀도 로 V는 마이너스 4 입실론이 된다. 그쵸? 답 찾아보시면 나 번에서 여러분 답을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22번 문제. 자, 전위 V가 단지 X만의 함수이며 X는 0에서 V는 0이고 X가 D에서 V는 V0인 경계 조건을 갖는다라고 한다. 라플라스 방정식에 의한 V의 해는, 자, 여기에서 라플라스 방정식에 의한 거라고 했습니다. 자, 이 라플라스 방정식은 뭡니까? 라플라시안 V는 0이고, 자, 얘가 X만의 함수라고 했는데, 자, V가 X만의 함수인데, 자, 얘가 라플라시안 V라고 하는 건, 라플라시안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두 번 미분하라는 얘기죠. 두 번 미분해서 얘가 뭐가 된다는 얘기입니까? 0이 된다는 얘기는 이 V의 함수는 어떤 AX 플러스 B의, 즉 X의 1차 함수라는 걸 알 수 있는, 자, 두 번 미분해서 0이 된다는 얘기는 X의 1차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여기에서 자, V는 AX 플러스 B라고 하는 곳에서 x equal 0을 집어넣으면 V는 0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요 값은 0이 되고요. 그 값이 0이란 얘기는 요것에 의해서 B는 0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x equal d에서 v는 v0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v0는 a에 이것이 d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따라서 요 식에 의해서 a는 d분의 v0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v는 v에 대한 식은 a가 d분의 v0의 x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답은 다 번에서 여러분 답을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23번 문제. 반지름이 A인 도체의 구에 전하 Q를 주었을 때 중심에서 Rm 떨어진 구 밖에서의 전속 밀도는 얼마가 되겠는가? 전속 밀도 D는 단위 면적당 전하량 Q죠. 이때 S는 뭡니까? 구의 표면적이 되기 때문에 4 파이 R제곱분의 Q가 돼야 되겠죠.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24번 문제. 자, 합성수지 절연체에 5 곱하기 10의 3승 볼트 per 미터의 전계를 가했을 때 전속 밀도는 약 얼마가 되겠는가? 비유전율은 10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E는 5 곱하기 10의 3승이라고 되어 있고 입실론 S는 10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전속 밀도를 구하라. 전속 밀도 D는 입실론 E죠. 대입해보면 입실론 0, 입실론 S 2가 됩니다. 그쵸? 입실론 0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고 입실론 S는 10, E는 5 곱하기 10의 3승입니다. 자, 이것을 계산기로 계산을 해보시면 4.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쿨롱 per 제곱미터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당연히 전속 밀도가 유전율 곱하기 전개 세기다라는 것을 아시면 충분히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25번 문제. 자, 무한평면 면밀도가 시그마의 전하분포가 있는 경우에 전개 세기는, 자, 무한평면, 이러한 평면이 있다. 그쵸? 자, 여기가 플러스 시그마, 여기도 플러스 시그마가 되는 거죠. 자, 이때 전개의 세기는 뭡니까? E는 전기력선이 이쪽으로도 나가고 이쪽으로 나가죠. 면적이 뭡니까? 가우스 정리에 의해서 입실론 S분의 Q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E 입실론의 시그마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답은 나번이 되겠습니다.
자, 26번. 진공 중에 전하밀도 플러스 마이너스 시그마의 무한평면이 간격 D로 떨어져 있다. 이때 플러스 시그마 평면으로부터 R미터 떨어진 P점에서의 전개의 세기는 얼마인가? 자, 본 문제는 자, 여기서 자, 여기는 플러스 시그마로 여기는 마이너스 시그마로 되어 있고, 자, 요것의 간격이 D이다. 자, 그러면 전기력선은 어디서 어디로 갑니까? 여기에서 이쪽으로만 흐르게 됩니다. 따라서 전개의 세기 여기에서 E는 입실론분의 시그마가 되고요. 자, 그 바깥에서 전개의 세기는 얼마입니까? 0입니다. 그럼 문제에서는 지금 요 점, 요 P점에서의 전개의 세기를 물어본 거죠. 이 무한평면 사이 바깥이기 때문에 전개의 세기는 0이 되겠습니다. 답은 가번이 되겠네요. 자, 27번 문제 보시면 반지름이 1인 도체구의 표면 전하 밀도가 다음과 같을 때 도체구의 전위는 몇 볼트인가? 자, 이러한 도체구가 이렇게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 반지름이 1이다. 그리고 자, 여기에서 전개의 세기 E가 얼마입니까? 9파이 곱하기 10의 8승 쿨롱 per가 아니라 몇 밀도가 쿨롱 per 제곱미터 시그마가 그쵸? 요거이다. 자, 이때 도체구의 전위는 얼마인가? 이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전개의 세기 E는 이거죠. 4파이 입실론 0 R 제곱분의 Q. 그죠? 자, 그럼 얘는 4파이 R 제곱분의 Q가 뭡니까? 적어볼까요? 4파이 R 제곱분의 Q 곱하기 입실론 제로분의 1 요거죠. 자, 이게 뭡니까? 면전하 밀도 이거잖아요. 시그마. 단위 면적당 전하량이 면전하 밀도가 되는 거죠. 자, 이때 전위 V는 전개 세기에다가 반지름 R을 곱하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요 입실론 제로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이고 시그마는 요거잖아요. 10의 마이너스 8승을 9파이로 나눈 것이고 곱하기 반지름 1, 요게 전위가 되겠죠. 계산을 해보시면 40 볼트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문제는 자, 면전하 밀도가 요거일 때 표면에서의 전개의 세기가 입실론 제로분의 시그마다. 요 식과 V는 전개의 세기 곱하기 반지름 R이다 라는 것만 아셔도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28번 문제.
자, 진공 중에 반경이 2cm인 도체구 A와 내경이 4 및 5인 도체구 B를 동심으로 놓았을 때 A의 2 곱하기 10의 10승 쿨롱의 전하를 대전시켜 놓고 B의 전하를 0쿨롱으로 했을 때 A의 전위는 얼마인가? 자, 이것은 동심구체죠. 자, 동심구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여기에 Q쿨롱이라고 하는 전하를 주었을 때, 자, 반지름이 여기는 A, 여기는 B, 여기는 C다 라고 했을 때 요 점의 전위 VA는 공식에 의해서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Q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플러스 C분의 1. 요 공식에다 뭐 하면 됩니까? 그대로 여러분들이 뭐 하면 돼요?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Q 값이 얼마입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이고, 그쵸? A분의 1, A가 얼마입니까? 2cm. 여기 2cm, 4cm, 5cm니까 2cm 0.02분의 1, 마이너스 0.04분의 1, 플러스 0.05분의 1. 그렇잖아요. 이것을 계산기로 잘 계산해 보시면 그 값이 얼마냐? 81 볼트다라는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시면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9번 문제. 자, 지축상의 무한히 긴 선전하부터 2m 거리의 점의 전개의 세기가 1.8 곱하기 10의 4승일 때 선전하 밀도는 약 얼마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 자, 선전하 밀도 람다 쿨롱 per 메타라고 하는 선전하가 있을 때 이 선전하로부터 R미터 떨어진 요 점에서의 전개의 세기 E는 공식에 의해서 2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문제에서 얘는 뭐예요? 람다가 얼마냐 이거죠. 선전하 밀도 람다는 2파이 입실론 제로 R 곱하기 전개의 세기 E가 됩니다. 자, 그대로 대입을 해보시면 2파이 입실론 제로는 8.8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반지름은 2다라고 했고요. 전개의 세기가 얼마입니까? 1.8 곱하기 10의 4승이 됩니다. 이것을 대입을 해 보시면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6승 쿨롱 per 메타가 되죠. 마이크로로 물어봤기 때문에 2 마이크로 쿨롱 per 메타가 되겠습니다. 답은 가번이 되겠습니다.
30번 문제. 자, 무한히 긴 직선 도체에 선전압 1도 로우로 전하가 충전되어 있을 때 직선 도체에서 R미터 떨어진 점의 전위는, 자, 여기에 선전압 1도, 뭐 로우가 됐든 뭐 우리 보통 람다라고 하잖아요. 람다 일 때 얘로부터 R미터 떨어진 요 점에서의 전개의 세기는 2파이 입실론 R분의 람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근데 이 점에서의 전위는 뭐라고 했죠? 0이 아니라 무한대 볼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답은 무한대가 되겠습니다. 31번. 자, 그림과 같은 전기 쌍극자에서 P점의 전개의 세기는 얼마인가? 자, 쌍극자에 의한 전개의 세기 E는 공식으로 아셔야 되는 겁니다. 4, 파이, 입실론, R 세제곱분의 2, M 코사인 세타 AR 벡터, 그쵸? 플러스 4 파이 입실론 R 세제곱분의 M 사인 세타 A 세타 벡터, 그쵸? 자, 여기에서 2 코 4, 4입니다. 그죠? 자, 여기서 2, 여기 2 약분되면 이게 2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에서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다 번에 여기 답을 찾을 수 있죠. 여기서 M이라고 하는 건 Q, 델타가 M이지 않습니까? 그죠? 관련된 거 찾아보시면 다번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실 수 있고, 요것의 절대값은 얼마입니까? 4 파이 입실론 R 세제곱분의 M의 루트 1 플러스 3 코사인 제곱 세타, 뭐 이런 식도 같이 암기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2번. 자, 전기쌍극자 모멘트 M인 전기쌍극자의 임의의 점에서 전위 V는 얼마가 되겠는가? 자, 전기쌍극자에 의한 전위 VP 얼마입니까? 공식이 4 파이 입실론 0 R 제곱분의 M 코사인 세타입니다. 자, 여기서 4파이 입실론 0분의 1은 9 곱하기 10의 9승이 되는 거고, 여기는 R 제곱분의 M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답 찾아보시면 나 번에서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33번 문제. 다음 중 거리 아래 반비례하는 전개의 세기를 가진 것은, 자, 점전하 같은 경우에 E가 공식하면 4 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 구전하나 점전하나 똑같죠. 전기 쌍극자에 의한 E는 4파이 입실론 r 세제곱분의 m 루트 1 플러스 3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것이고요. 선전하에 의한 전개의 세기 E는 2 파이 입실론 r분의 람다가 되겠습니다. 자, 점전하나 구전하 같은 경우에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요. 전기 쌍극자에 의한 전개의 세기는 거리의 세제곱에 반비례하고 선전하에 의한 전개의 세기는 거리에 반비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답을 찾아보시면 선전하에 의한 전개가 되겠죠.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장과 관련된 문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